반가운 환자가 있어요. 누구냐면요, 말이 잘 통하는 환자. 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언어적인 말, 감정의 말. 이분은 아시, 아시.
작은 아씨들 할때.
아, 아니요. 성이 아자야.
아.
감정적으로 소통이 안 되는 거야. 어. 이름이 아지즈. 우즈벡에서 왔어요. 아시는 어디서? 우즈벡에서. 우시는 어디서? 아시에서. 뭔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아시, 우시, 아시. 우즈벡에서 온 아지즈. 꿈이 뭐예요?
구미?
꿈, 꿈. 드림. 뭐가 되고 싶어?
뭐 되고 싶어? 구미가?
구미? 구미가 아니요.
어, 어려워.
구미는 도시 이름이요. 꿈.
아, 꿈 모델 하고 싶어.
아, 모델. 한국에 일하러 왔어요? 공부하러 왔어요?
아.
나 꼭 한번 손 잡아봐야 돼. 내가 시작. 아, 치아 교정만 하면 모델 할 수 있겠다. 이 예쁜데 거기다 조금 더 내가 될 것 같아. 이분 진짜 빛을 내가 느껴 이분한테. 파이팅. 우리 이엘치과에서 교정 잘 하시고. 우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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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 아시.